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십 년 차에 올해 마흔이 넘어간 평범한 가정주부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불편하고 화나는 일이 많은데 바로 옆에서 시어머니까지 절 자꾸 건드려대시니 제가 빡치지 않을 수 없었던 지난 몇 달간의 기록을 사연으로 보내보려 합니다. 저는 무남 동료 외동딸로 자라났습니다. 저 낳고 얼마 지나지 않아 엄마가 몸이 안 좋아지셔서 아들을 바랬던 아빠의 바람과는 달리 더 이상 아이조차 가질 수가 없으셨고요. 결국 얼떨결에 딸 하나만 키우게 되자 아빠는 뭐가 그리 마음에 들지 않으셨는지 몇 번 저를 아들처럼 키워보려다 그냥 본인이 아들 하나 구해오겠다며 집을 나가셨어요. 그냥 솔직히 말하면 아들 가지고 싶다는 핑계로 바람 피우러 집 나간 인간 쓰레기였던 것입니다. 덕분에 어린 시절, 아니 제가 엄마와 살았던 결혼 전에 제 삶은 통째로 불우했었어요. 돈 벌어다 주는 아빠가 집을 나가버리자 엄마는 안 좋은 몸을 이끌고 저 하나 먹여 살리겠다고 여기저기 겨우 알바자리라도 구해서 돈을 벌어오셨고, 그런 엄마를 보며 전 늘 학교에서든 어디든 그 돈을 쓰는 것 자체가 죄스럽고 고역이었습니다. 어린 아이였음에도 불구하고 학교 공부 말고 우리 엄마가 지금 어디서 무슨 중노동을 하며 몸을 혹사시키고 있을까 싶어 걱정되어 늘 교실 창밖을 바라보기만 했고, 학교 끝나고 집에 가면 엄마가 먹으라고 차려놓은 밥도 먹지 않은 채 아껴뒀다가 퇴근하고 집에 온 엄마와 함께 그 조그만 밥 한 공기를 나눠 먹곤 했어요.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고 아무리 벌고 또 벌어도 지갑이 채워진 날이 없었습니다. 늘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던 저희에게 그나마 위안이 되었던 것은 서로에 대한 끈끈한 사랑이었습니다. 운이 좋게도 고등학교에 들어가 공부는 꾸준히 잘했어서 대학도 장학금을 받고 입학을 했으며, 대학 다니는 내내도 엄마 고생시켜 등록금 벌어오게 하고 싶지 않다며 죽어라 과외 알바에 공부까지 해서 사 년 내내 장학금을 받고 졸업을 했어요. 친구들이 흔히 하는 어학연수도 제대로 못 가봤고 하다못해 그 즈음에 있던 파주 영어마을도 한번 안 가봤네요. 자격증 공부고 뭐고 일단 돈부터 무조건 벌어야 한다는 그 마음 하나로 곧장 취업을 했고, 마음은 늘 불행했지만 돈은 따박따박 잘 주는 대기업에서 서른 가까이 되도록 돈 모으며 일만 하다가 얼떨결에 남편을 만났어요. 회사에서 자주 가는 회식 장소였던 근처의 고깃집을 운영하고 있던 남편은 상사들에 이끌려 늦은 시간마다 술을 마시러 오는 저를 오래도록 봐왔다고 했어요. 같이 신나서 술을 들이부어 마시는 모습부터 도살장에 끌려가는 개마냥 억지로 웃음을 지은 채 힘겹게 술을 들이붓는 모습까지, 그리고 결국 그 힘든 내색을 어디다 할 곳이 없어 식당 안 화장실에서 혼자 대성통곡을 하고 나와 세면대에서 눈물을 닦던 모습까지도 말이죠.
저를 보며 어떻게 사는 사람이길래 저렇게 왔다 갔다 표정이 변했다 말았다 하면서 자기 뜻대로 살지를 못하고 있을까 싶어 자영업을 하던 남편은 회사 다니면서 현대판 노예로 살아갔던 저를 무지 신기하고 또 애처롭게 쳐다봤대요. 반면 저는 아무 생각이 없었습니다. 남편이 그곳 사장인 줄도 몰랐어요. 그냥 부장님이 주신 카드로 여자인 제가 계산을 처리할 때마다 계산대에 서서 몇 번 저를 쳐다보길래 이젠 식당 직원도 내가 만만한가 싶어서 막 자격지심에 우라통이 터지려고도 했었죠. 그러다가 한번 모든 팀원들이 술에 취하고 계산을 해야 했던 저는 끝까지 두 눈 부릅뜨고서 버티다가 회식이 해산되던 때에 가장 마지막으로 자리를 빠져나가며 계산을 하려는데 남편이 절 계산대에 계속 세워뒀어요. 카드가 작동이 안 되는 건가 싶어서 순간 식은땀까지 흐르며 이 돈을 다 내 카드로 계산을 해야 하는 건 아니겠지 하며 아찔한 걱정을 하던 중 남편이 제게 식당 명함을 건네주더라고요. 언제든 힘들면 여기로 전화를 하라며 식당 명함인데 왜 적혀있는지 모르겠는 핸드폰 번호를 가리키는데 내심 그게 그날 제겐 술보다 더 위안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서로가 서로에게 적극적으로 끌릴 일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힘든 표정과 따뜻한 말 한마디를 나누며 서로에게 암묵적인 위안을 얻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는 늦은 시간까지 공짜로 남편 가게에서 고기 얻어먹으며 여러 번 취하기도 했고 대놓고 울어보기도 하고 제 인생의 첫 연애였는데 볼 꼴 못 볼 꼴을 다 보여줬었답니다. 왜인지 저희는 서로가 참 좋았고 그래서 결혼까지 강행했습니다. 남편은 힘든 제가 자신에게 기댔으면 좋겠다고 하여 꾸준히 제게 구애를 했고 모든 게 만사 지치고 짜증났던 서른쯤 저는 이 정도 힘들게 살았으면 이젠 좀 더 편안히 내 삶을 살아도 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그 구애를 받아들였죠. 저희 엄마는 저와 함께 사시며 제가 벌어오는 돈으로 더 이상 알바는 하지 않고 집에서 쉬고 계셨는데 제가 결혼을 한다니 뭐 그리 속상하고 기쁘신지 하염없이 울며 좋은 사람이면 되었다고 행복하라고 축하해 주셨어요. 반면 저희 시댁은 조금 다른 입장이었습니다. 제가 좋은 회사를 다니는 것에 처음엔 큰 관심을 보이시더니 이내 저희 부모님이 이혼하셨다는 소리를 들으니 굉장히 불편해하는 기색을 보이셨죠. 워낙 어릴 적부터 이혼 가정에 대한 편견이 있었고 절 불쌍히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이 익숙했었기에 크게 놀라지는 않았지만 참 서럽더군요. 우리 엄마가 잘못한 것이라곤 하나 없는데 몸이 약해 아들을 못 낳는 이유만으로 집 나간 아빠를 욕해야지 왜 혼자가 되어 날 씩씩하게 키워내신 우리 엄마를 욕하고 이혼 가정에서 자란 나를 불편해하는 건지 인생이 뭐 이럴까 싶어 그냥 결혼마저 다 때려치우려 했습니다. 우리 엄마를 그렇게 바라보는 사람들과는 절대 사돈으로 맺어주고 싶지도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남편이 무슨 짓을 했는지 시부모님의 태도가 그 후 싹 바뀌었어요.
불편하게 해서 미안하다고 결혼을 찬성하다며 하다못해 애물 애단까지 싹 다 생략을 하신다고 한 바람에 남편이 혼자 구해서 살던 집에서 전 몸만 들어가면 되었고 남편은 제게 부담 가질 것이 하나 없으니 결혼을 하자고 더 강하게 밀고 나왔죠. 이제 보니 남편이 결혼을 포기하라는 저를 눈치채고 먼저 선수를 쳐 시부모님께 화를 냈던 회유를 했던 설득을 시켰던 것입니다. 뭔가 망가진 집인 줄 알면서도 임시방편으로 뜯어 고쳐 집으로 이사를 들어가려는 듯 했던 기분. 그러나 그렇게까지 내게 매달려주는 남자가 없었던 제게 남편은 그야말로 다시 만나기 힘들 이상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전 남편과 우여곡절 끝에 결혼을 했어요. 그러나 지난 십 년간 결혼을 하기 직전보다도 더 다이나믹한 일들이 연속으로 일어났죠. 저뿐만 아니라 저희 부부에게 말입니다. 남편은 제가 고생을 그만했으면 좋겠다고 자기 일이나 가끔 도와주면서 집에서 편히 쉬고 장모님과 함께 휴식다운 휴식을 보내라 해서 결혼하고 사 년 정도가 지나 일을 그만뒀습니다. 사실 결혼 후부터 꾸준히 퇴사를 하라는 말을 해왔지만 혼자 있는 저희 엄마 노후비에 용돈까지 생각을 하면 절대로 쉽게 그만둘 수가 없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임신을 하게 되면서 잠시 휴직을 하게 되었고 연달아 둘째까지 낳아버리면서 완전히 회사와는 작별을 해야 했어요. 내 옆과 뱃속에 자식이 둘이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늘 엄마에 대한 걱정이 앞섰지만 다행히 남편이 언제나 먼저 엄마를 챙겨줘서 제가 걱정을 덜 수 있었죠. 그런 남편에게 늘 고맙고 미안해서 저도 제가 내조할 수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하며 시부모님께도 늘 잘해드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갓난아기와 임신한 몸을 이끌고도 자주 시댁을 찾아가곤 했습니다. 첫아이가 아들이었는데 시부모님, 특히 시어머니가 저희 아들을 너무 좋아라 해주셨거든요. 비록 저에 대해선 다 만족하지 못하시는지 그리 살갑지도 않으셨고 애초에 깊은 대화란 걸 한번 나눠본 적이 없었지만 제 새끼만이라도 이뻐라 해주시니 전 그것만으로도 좋았습니다. 자꾸 아이를 보여드리고 제가 옆에서 며느리 노릇에 최선을 다하기만 하면 어머님도 언젠가 나를 예뻐해 주시지 않을까 싶어서 불편한 기색 한번 보이지 않고 시댁에 늘 발걸음을 했어요. 하지만 어머님은 제 몸이 자유롭지 못하던 그때부터 알게 모르게 절 참 난감하게 하셨습니다. 예로 손주를 보고 있을 테니 장을 봐오라며 종이에 한가득 적힌 것들을 사오라고 카드 한 장 쥐어주시고 도로 집 밖으로 내보낸 적도 참 많으셨고요. 저는 임신한 몸으로 제 집 살림도 남편 없이는 쉽게 장보러 가기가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가 시키신 물건들을 장봐서 양손 가득 쥐고 시댁에 돌아가다가 몇 번 주변에 지나가던 아주머님들이나 학생들이 도와줘서 시댁으로 간 적도 있을 정도였어요. 한 번은 저를 도와주신 아주머님이 시댁 현관 앞에서 시어머니를 보고는 이거 한 십 킬로그램는 되겠는데 임산부한테 이러면 살인이에요 하면서 살벌한 농담을 건네기도 했는데 그때 시어머니는 아휴, 얜 고생을 많이 하고 살아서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면서 되받아치고는 돌려보냈어요. 그날 집안에서 전 낯선 아주머니한테 시어머니를 고자질했다는 오해를 받으며 눈칫밥을 먹다가 끝내 밥도 못 얻어먹고 집에 돌아왔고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남편과 함께 시댁을 찾아가도 남편 없을 때만 교묘히 절 괴롭히시는 건지 뜨거워 죽겠는 꼬막을 식히지도 않은 채 껍질을 까내라고 맨손에 식빵용 나이프 하나만 쥐어주신 적도 있고 일 인 그릇에 남편과 따로 김치를 담아주시며 겉절이라 맛있다고 하시더니 제 김치엔 알고 보니 식초를 하도 많이 넣어놓으셔서 제가 먹다가 재채기를 미친 듯 하다가 남편이 이상함을 눈치채 대신 먹어보곤 시어머니께 난리 난리를 친 적도 있었어요. 일부러 식초 퍼부었냐고 물어보는 시어머니는 참기름인 줄 알았는데 몰랐어 하며 핑계를 대며 요리조리 잘 피해가셨지만 그 뒤론 제 국물엔 소금 한 숟갈을 더 넣어주신다거나 생선은 덜 익힌 부위를 잘라주시는 등 굉장히 무섭도록 저를 괴롭히고 또 그것에 대해 재미를 느끼시는 듯 했습니다. 솔직히 밥에 돌이나 머리카락 넣는 거 있잖아요. 그딴 건 정말 일도 아니었어요. 밥을 아예 요리를 안 한 채 맨 밑에 생쌀을 넣어두신 바람에 오도독 씹다가 남편이 급기야 밥그릇을 깨트린 적도 있었죠. 다행히 아이들은 방 안에서 핸드폰 영상을 보고 있느라 못 봤었지만 그날 남편은 미친 사람 마냥 시어머니께 울분을 토하며 다시는 시댁 안 온다고 했고 시어머니는 그 말에 안 된다고 내가 늙어서 밥을 잘 못 지은 거라며 막 또 매달리고 사과를 하셔서 어찌저찌 넘어간 적도 있어요. 물론 그 과정에서 제가 남편을 달래며 그래도 시어머니는 나한테 잘해주셔 하면서 시어머니 편을 들었다는 점이 남편을 진정시킨 가장 큰 이유였고요. 저희 엄마한테 잘해주는 남편에게 미안해서라도 남편과 시어머니가 자꾸만 저 때문에 싸우는 걸 원치 않아 전 계속 모든 걸 참고 혼자 견뎠어요. 지금 생각하면 너무 바보 같지만 그 당시만 해도 전 그게 최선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옆에 아이들도 있는데 엄마가 할머니한테 괴롭힘 당하는 꼴을 보여주고 싶지도 않았고 그래서 계속해서 시어머니의 음식을 가지고 저지르는 장난질을 두고만 보며 결국 그 장난질에 계속 부채질을 하고야 말았죠. 그러다가 남편이 하고 있던 고깃집에 분점 한 개를 더 내면서 최근 몇 년 동안은 시댁 근처가 아닌 정반대의 동네에서 일을 하다시피 했고 남편이 새벽에 장사 끝내고 집에 오는 걸 너무 힘들어하길래 새로운 분점이 생긴 동네로 이사를 가게 되었어요. 자연스레 시댁과는 거리가 배로 멀어졌고 덕분에 전처럼 시댁을 자주 찾아갈 이유도 없었고 멀다는 핑곗거리가 생겨 시어머니를 피하며 살 수가 있게 되었죠.
코로나로 장사가 예전만큼 미치게 잘 되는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회사 근처라 그런지 이곳도 꽤나 늦은 밤까지 손님들이 잘도 찾아왔고 아이들이 큰 마당에 저도 집에만 있기 심심해서 자주 남편을 따라 가까운 식당에서 일을 도와주고 했는데요. 일을 해야 해서 시어머니도 불러내시지 못하실 테니 더 바쁜 척하며 남편을 도와 시어머니를 피하려 한 것도 있었고요. 그러다가 시어머니께서 남편에게 전화를 했나 보더라고요. 손주가 보고 싶다고 말이죠. 저희 둘째는 딸인데 단 한 번도 제 딸 보고 싶단 말을 안 하시고 대놓고 손주 손주 거리면서 손주만 찾으시는 저희 시어머니. 남편도 요즘 바빠 죽겠어서 찾아갈 시간이 안 된다고 대충 거리를 뒀는데 그 말에 시어머니가 저희 집으로 찾아오겠다고 말씀을 하셨나 보더군요. 얼떨결에 가게 쉬는 날 집에 온다는 시어머니 말씀에 당황스럽기도 하고 불편했지만 어차피 얼굴 맞대고 봐야 하는 거 저도 뭐라고 흠 안 보이게 준비를 해놔야 할 것 같아서 시어머니께는 따로 전화까지 해서 아무것도 사오지 말라고 빈손으로 오셔서 며느리 밥 드시라며 나름 잘 보이고 싶은 마음에 아행도 떨어봤습니다. 그러나 전날 새벽에 일 마치고 집에 와 여전히 잠들어 있는 남편을 대신해 혼자 애들과 얘기하며 아침에 놀아주고 있는데 시어머니께서 꽤나 이른 시각부터 집에 오셨어요. 당연히 남편을 깨우지 말라고 조용히 하라는 제스처를 취하시길래 전 저 혼자 또 시어머니를 독박으로 맞이했죠. 왜인지 불길한 예감이 들었으나 아이들도 있는데 혹여나 나를 또 괴롭힐까 싶어 나름 태연히 행동을 했어요. 결혼 십 년 차인데도 시어머니한테 당하는 일들은 아무래도 익숙해지지가 않더라고요. 시아버님은 옆에서 아이들과 재밌게 놀아주고 계신데 시어머니는 저희 큰아들 한번 딱 안아보시더니 딸아이는 대충 머리 한번 만져주시곤 곧장 부엌으로 들어가셨죠. 빈손으로 오셔도 되는데 뭘 또 바리바리 싸우셨길래 그래도 우리 가족들이 시어머니껜 자식들이구나 하면서 감사한 마음을 가지려는 그때 제 마음은 산산조각으로 부서졌습니다. 아니 글쎄 시어머니께서 손에 한가득 들고 온 그것들은 바로 죄다 껍질 달려 손질이 허벌나게 어려운 갑각류들이었던 것입니다. 대게부터 대하, 꽉 막힌 조개부터 전복까지 골라도 하필 일부러 이렇게 골라오시다니. 뭐 껍질이야 어떻게든 제가 손으로 물고 뜯고 제거해서 손질을 해내면 되겠지만 사실 저희 집에 갑각류를 잘 못 먹는 사람이 둘 있거든요. 저랑 저희 딸이요. 저야 뭐 어릴 적에 하도 없이 자랐으니 먹을 줄은 안다마는 꼭 먹고 나면 속이 니글거리는 게 불편해서 여러 번 잘 안 먹는다고 남편이나 시부모님 앞에서도 말은 했었었고 예전에 시어머니가 꼬막 까라고 시켰을 때도 제가 정말 뜨거운 걸 떠나서 이건 어차피 내가 잘 먹지도 못하는 건데 난 왜 이렇게 개고생하며 꼬막을 까야 하나 싶어서 우라통이 터졌던 것인데 이번엔 아주 작정을 하고 골라온 게 저희 모녀가 못 먹는 음식들. 그러니 한마디로 자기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아들과 손주 주려고 사왔던 것이었죠.
제가 예전 같았으면 저 혼자 당하는 거니 어찌저찌 무시하고 맛있겠어요 하며 입에 발린 말을 할 수 있었을 텐데 이번엔 저희 딸까지 걸려있으니 도저히 좋은 소리를 못하겠더라고요. 제가 누누이 매번 시어머니의 장난질에 당하긴 했었어도 제 자식들만큼은 챙기자는 생각에 둘째는 갑각류를 잘 못 먹어요 하면서 자주 언지를 주기도 했었는데 말이죠. 갑각류를 보자 굳어진 제 표정이 너무 적나라했던지 시어머니는 저를 한껏 쳐다보더니 옆으로 다가와 뭐 불만 있어? 하고서 오히려 당당히 물어보더라고요. 기껏 사왔는데 표정이 왜 그따위냐 하는 듯한 표정이셨죠. 아직 남편도 안 깬 마당에 혼자 문제를 일으키고 싶지 않아 아니에요 하면서 억지로 그 해산물을 씻어내기 시작했어요. 준비하고 있던 음식들이 있었는데 시어머니가 해산물은 싱싱할 때 먹어야 한다며 음식 준비하던 거는 나중에 먹고 이거부터 먹자고 하시는 바람에 저는 기껏 아침부터 일어나 준비하던 보쌈이며 각종 반찬들은 다 한켠으로 치워둔 채 부엌 한켠에서 해산물 껍질이나 까대고 있었어요. 대게나 대하는 그냥 소금 위에 구워 먹어도 되지만 시어머니가 굳이 먹기 편하게 손질을 하라고 시키셔서 대하부터 차근차근 까기 시작했고요. 대게도 반에 반토막씩 내서는 삶으려고 준비를 해놨죠. 조개도 굳이 구워 먹어도 되는 건데 푹 끓여서 얼큰한 조개탕에 소주 한잔 하고 싶다 하셔서 국을 끓여내기로 했고 그 국에 넣을 조개도 이왕이면 씹히는 것이 없이 조개알만 먹고 싶다 하셔서 껍질을 까냈습니다. 마지막 전복. 하, 그래도 비싼 거 몸에 좋은 거 사주신 것만으로도 어디냐며 속으로 정신단련을 백만 번도 더하면서 끙끙거리며 숟가락으로 전복을 퍼내고 있는데 옆에서 시어머니는 뒤통수를 봐도 뻔히 째려보고 계시고 도저히 껍질 빼내는데 집중을 못하겠더라고요. 사사건건 도와주시지는 않으면서 이것부터 해라 저것부터 해라 급기야 누가 봐도 혼나고 있는 것처럼 보였는지 저희 딸이 조용히 제 옆에 찾아와서는 엄마 괜찮아? 라고 물어보는데 그런 딸에다가 대고서 시어머니가 한다는 말이 넌 네 아빠 닮아서 불쌍한 걸 못 참는 거니? 아니면 네 엄마를 닮아서 불쌍한 게